안녕하세요. 이번에 편집을 도와주게 된 이모입니다. 꿈비 젖병 살균 세척기 <laughs> 예준아. 역시 애기 키우는 엄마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애기 키우느라 바쁜 언니는 지금 애기를 재우러 갔고요. 제가 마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애기도 키우고 설거지도 하고 집안일도 하느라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이 소독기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세척도 되고 살균도 되고 소독도 돼서 엄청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연년생이라 이유식도 먹는데 이유식도 닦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같이 들어있는 세제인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약간 제 취향이에요. 또 저기서 언니는 동요를 계속 부르고 있고요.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 미치겠어. 언니가 이거 찍는 것도 힘들어해가지고 저거 봐요. 지금 떨어뜨리다가 뭐야, 다시 주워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야, 뒤로 가!
<laughs>
뒤로!
이렇게 물을 채워주면 됩니다. 하기 전에 물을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제 도와주는데 뭐야, 언니가 혼자 편집하고 하려고 생각하니까 그냥 계속 도와줘야겠어요. 안 되겠어. 지금 저기서 계속 육아 중인데요. <laughs> 아니 어떻게 애기도 키우고 뭐 이런 집안일도 하고 뭐 이런 편집도 하고 뭐 어떻게 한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조금 덜 해주는 것 같아요. 이 젖병 세척 소독기로 인해서 밑에 이렇게 부착형이어가지고 뭐 애기가 건드려도 떨어지지 않고요. 언니가 저렇게 막 탈부착을 하면서 아마 뭐 젖병을 닦을 수도 있고 저렇게 막 잘 밀리기도 하고 이유식용으로 바꿀 수도 있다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참 바쁜데 아주 그냥 잘 찍어놨죠 언니가. 그죠? <laughs> 정말 원터치로 이렇게 계속 돌아가고 있어서 언니는 이제 설거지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언니 화이팅! 제가 봤을 때 언니가 유난히 그 위생에 신경을 쓰는 편이라서 막 이렇게 막 대충 닦거나 그러지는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저렇게 막 씻고 그냥 넣어도 아주 안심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넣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딱 젖병용 아니면 그 위에 뭐라 그래 꼭지용 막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넣는 것도 편안하고 뭐 돌릴 때 이렇게 막 움직이지도 않아서 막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고 막 그래요. 그래서 구석구석 잘 닦아주는 것 같아서 이모가 봤을 때도 완전 100점입니다. 그 <laughs> 이유식도 <laughs> 넣는 게 편안해서 네, 아주 100점 만점인 것 같아요. 최고 최고. <laughs> 예서야! <laughs> 세척이 끝나면 자동으로 이렇게 살균이 시작됩니다. 이거 언니가 가장 마음에 들어했던 기능인데요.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깨끗하게 소독이 돼서 언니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했어요. 그래서 이제 설거지 줄었다고 매우 매우 좋아했습니다. 애기들 엄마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
엄마 화이팅!
<laughs> 엄마 화이팅 해줘. 하나 둘 셋. 엄마 화이팅! 그래, 열심히 놀아. 안녕하세요. 이번에 편집을 도와주게 된 이모입니다. 꿈비 젖병 살균 세척기 <laughs> 예준아. 역시 애기 키우는 엄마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애기 키우느라 바쁜 언니는 지금 애기를 재우러 갔고요. 제가 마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애기도 키우고 설거지도 하고 집안일도 하느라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이 소독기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세척도 되고 살균도 되고 소독도 돼서 엄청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연년생이라 이유식도 먹는데 이유식도 닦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같이 들어있는 세제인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약간 제 취향이에요. 또 저기서 언니는 동요를 계속 부르고 있고요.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 미치겠어. 언니가 이거 찍는 것도 힘들어해가지고 저거 봐요. 지금 떨어뜨리다가 뭐야, 다시 주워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야, 뒤로 가!
<laughs>
뒤로!
이렇게 물을 채워주면 됩니다. 하기 전에 물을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제 도와주는데 뭐야, 언니가 혼자 편집하고 하려고 생각하니까 그냥 계속 도와줘야겠어요. 안 되겠어. 지금 저기서 계속 육아 중인데요. <laughs> 아니 어떻게 애기도 키우고 뭐 이런 집안일도 하고 뭐 이런 편집도 하고 뭐 어떻게 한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조금 덜 해주는 것 같아요. 이 젖병 세척 소독기로 인해서 밑에 이렇게 부착형이어가지고 뭐 애기가 건드려도 떨어지지 않고요. 언니가 저렇게 막 탈부착을 하면서 아마 뭐 젖병을 닦을 수도 있고 저렇게 막 잘 밀리기도 하고 이유식용으로 바꿀 수도 있다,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참 바쁜데 아주 그냥 잘 찍어놨죠 언니가. 그죠? <laughs> 정말 원터치로 이렇게 계속 돌아가고 있어서 언니는 이제 설거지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언니 화이팅! 제가 봤을 때 언니가 유난히 그 위생에 신경을 쓰는 편이라서 막 이렇게 막 대충 닦거나 그러지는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저렇게 막 씻고 그냥 넣어도 아주 안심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넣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딱 젖병용 아니면 그 위에 뭐라 그래, 꼭지용 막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넣는 것도 편안하고 뭐 돌릴 때 이렇게 막 움직이지도 않아서 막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고 막 그래요. 그래서 구석구석 잘 닦아주는 것 같아서 이모가 봤을 때도 완전 100점입니다. 그 <laughs> 이유식도 <laughs> 넣는 게 편안해서 네, 아주 100점 만점인 것 같아요. 최고 최고. <laughs> 예서야! <laughs>
세척이 끝나면 자동으로 이렇게 살균이 시작됩니다. 이거 언니가 가장 마음에 들어했던 기능인데요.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깨끗하게 소독이 돼서 언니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했어요. 그래서 이제 설거지 줄었다고 매우 매우 좋아했습니다.
애기들, 엄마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
엄마 화이팅!
엄마 화이팅 해줘. 하나, 둘, 셋. 엄마 화이팅! 그래, 열심히 놀아.